네, 설날 명절 잘 은혜롭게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 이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이 요한일서의 전반부에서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성도들의 복된 상태가 온 세상 앞에 선포되는 내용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이 사실에 대해 놀라움과 경탄을 감탄할 수는 있지만 사람이나 천사의 아무리 유창한 말이라도 아버지의 사랑을 완전하게 또 그리고 효과적으로 표현하지는 못합니다. 양자로 삼으신 이들을 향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버지로서의 사랑에 대해 천국에 이르는 날까지 아무리 연구한다 하더라도 그 깊이를 다 알아내지 못할 것입니다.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가장 비열하고 사악한 죄인인 우리를 천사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십니다. 마귀의 자녀였으며 또 지옥에 타는 장작 같았던 우리를 단순히 불에서 빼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변했습니다. 우리의 놀랍고 복된 상태는 영적인 것이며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것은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아버지도 그리스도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복된 상태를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놀랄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됨의 근거로 보고 그로 인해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알고 아는 것으로, 그것을 알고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성품인 빛 가운데에 우리도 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동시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그 확신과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 신분이며 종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노력으로 그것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며 진리 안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이 자녀됨의 은혜를 세상 가운데 증언하는 공동체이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메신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고 나의 모든 죄를 주 앞에 항복하고 회개함으로 경건의 옷을 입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명절 때 잘 쉬시고 또 우리가 목요일부터 다시 시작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주신 은혜 또 가족들 간의 그 사랑을 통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원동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하루도 감사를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귀의 자녀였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우리를 정말 놀라운 구원해 주신 그 은혜만도 큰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며 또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된 그런 우리 자격과 또 그런 의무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샬롬.